미국 서부에 거주하고 있는 85년생 따뜻한 대기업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요, 따뜻하고 긍정적인 미국에 거주하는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이 미국 북서부에 거주하는 여유 있고 성격 좋은 교포 남성 한 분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85년생 미혼입니다. 미국의 명문대와 대학원을 졸업했고요. 현재 대기업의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20만 불, 이남 1녀 중에 첫째고요. 키는 170cm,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이분은 중학교 때 가족 이민을 갔습니다. 대기업 연구원으로 연봉도 높고 재테크를 잘해서 경제적인 기반을 잘 갖춘 남성입니다. 이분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따뜻한 마음입니다. 주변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있고요. 가족과 친구들, 소중한 인연을 위해 항상 마음을 쏟는 분입니다. 집안 분위기도 서로를 지지하고 사랑하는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고요. 가정의 소중함을 항상 느끼며 작은 것에도 감사를 느끼는 매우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남성입니다. 부모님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시고 형제 자매들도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잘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본인도 결혼을 통해 조금 더 성숙한 사람으로 거듭나고 싶은데 주변에서 인연을 찾기가 쉽지 않다고 하네요. 이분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섬세함을 잃지 않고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깊습니다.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며 대화에 집중하는 분입니다. 성품이 올바르고 밝고 자신의 일을 잘 해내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분입니다. 같은 꿈을 나누고 서로 존중하며 성장할 수 있는 인연을 찾고 있다고 하네요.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미국에 거주하는 분, 나이는 한두 살 이상 연하를 선호합니다. 여성의 직업이나 학력은 크게 상관이 없다고 하고요. 성품이 따뜻하고 긍정적인 분, 그리고 기독교인을 선호합니다. 이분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은 정말 멋진 분입니다. 함께 미래를 그려가는 동반자가 되어줄 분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고요. 이분과의 만남을 원하는 분은 저희 샬럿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생은 결혼은 힘든가 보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인연은 없는 게 아니라 기회가 없을 뿐입니다. 결정사를 고민하신다면 결혼을 많이 시킨 커플닷넷에서 만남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